안녕하세요. 동행캘리입니다. 오늘도 예쁜 글귀랑 같이 저랑 글씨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. 이 세상의 가장 큰 인연은 나 자신과의 만남입니다. 라는 문구인데 있는 그대로 나답게 라는 책에 있는 한 구절이에요. 그래서 세상에 태어났고 나는 나와 운명적으로 만났습니다. 왜 되게 타인과 운명이라는 거를 이야기하지 내가 내 자신이 태어나서 나를 운명적으로 만났다고 얘기는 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 글귀가 조금 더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. 보시면 운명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강조를 했고요. 그리고 중간에 선 자체에 중심을 두고 세상에 태어났고는 많은 변화를 주면서 쓰지는 않았고 운명이란 거에 포인트가 들어갈 수 있게 써봤어요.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본 후 예쁜 엽서지에다가 옮겨서 적어볼게요. 이응은 동그란 이응은 작게 써주시고 가장 큰 인연에 포인트를 줘요. 그래서 세로 중심도 한 덩어리가 될 수 있게 가운데에 선이 하나 있다고 상상하고 글씨를 써주시면 돼요. 나 자신과의 만남입니다. 라고 해서 만남의 포인트입니다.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이렇게 화면상으로 멀리 봐도 이 세상과 큰 자신, 만남 이렇게 네 개의 단어가 눈에 띄죠. 이런 식으로 구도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되 강조해야 될 단어들은 조금만 더 사이즈를 키우거나 굵게 해서 강조해 주시면 돼요. 세상에 태어났고 나는 나와 운명에서 키워주고요. 적으로 만났습니다. 요런 글귀 책 읽으시다가 예쁜 글귀나 요런 것들 적으셔서 이렇게 엽서지에다 적어서 보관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선물로 해주셔도 되고 되게 소소하지만 되게 기분 좋은 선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써주시면 돼요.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. 이거를 받은 사람은 엄청 기분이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세상에 태어났고 나는 나를 운명으로 만났대요.
막 너무 여기저기에 획을 길게 하시면 정신없어 보이는 문장이 돼버려요. 그래서 약간 절제하되 내가 포인트를 줘야 할 글자들만 살짝씩 키워주시면 돼요. 지금 보시다시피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선물용으로 주기에는 이런 비닐 엽서 같은 것도 정말 저렴해서 이런 것도 조금 한 몇 개씩 사두었다가 엽서 쓰고 나면 그냥 종이채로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엽서 봉투에다가 넣어서 주면 진짜 시중에서 파는 그런 엽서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받는 사람도 훨씬 더 값어치 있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같이 써봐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다음은 핑크 색깔 엽서지에다 만들려고 해요. 요거는 오늘도라는 단어를 그 문장 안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오늘도 넌 사랑스럽다라고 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사랑의 이응자를 하트 모양으로 꾸며볼 생각이라서 이응을 일단은 쓰지 않고 넘어갔어요. 그리고 이응 대신 빨간 색깔 펜으로 예쁜 하트를 하나를 그려보려고 해요. 그러면 뭔가 좀 글씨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사랑스러운 그 문구랑 잘 어울리는 엽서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써주시고 이거는 제노 붓펜 가는 펜으로 쓴 거예요. 가는 붓펜. 우리 함께 늘 힘이 되어주자라는 문구를 작은 문구로 아래다가 적어주고 있어요. 캘리그라피를 할 때에 너무 한 가지 붓으로 어차피 필압을 하거나 필압 조절을 하거나 강약 조절을 이렇게 붓으로 한 가지의 붓으로 표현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다른 사이즈의 붓 자체를 사용해서 좀 확실하게 눈에 띄게 대조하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요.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엽서도 완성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닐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엽서처럼 만들어 봤습니다. 확실히 그냥 엽서만 있는 거랑 비닐봉 봉투에 넣기만 한 것 뿐인데도 좀 더 확실히 엽서처럼 예쁘게 더 보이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댁에 계시면서 연습하시면서 작품 같은 거 그냥 소장해 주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주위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선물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